해.
임포스터가 노랑이 엄마한테 말을 건다. 애기가 어디 있냐? 어떡해. 그걸 알려주면 안 되는데. 응? 임포스터가 말을 했어요.
해.
칼이 들어갔는데 얘는 왜 모르는 거지? 먹고 파이라도 들어갔나? 우리 애기 잘 지냈던? 네. 임포스터가 대결하자고 말했어요. 그랬더니 좋다. 그 대결을 받아주겠다. 라고 말했어요. 노랑이 엄마가. 키키키키키. 너의 아기를 잡아먹어주마. 하하하. 너의 아기와 엄마를 잡아먹었구나. 하하하. 난 너를 물리쳤다. 그리고 너가 오기 전에 노랑이 엄마와 노랑이 애기를 업그레이드하고 씨앗을 심어주었다. 으아, 당했다. 안 돼. 당해버렸다. 끝. 다 찍었어?
영상 가.